YC 대개미님 YC 12,000원 지금 뭐 평단 부근이신데, 자, 일단은 지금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역배열의 최고 종착지인 이 자리라는 겁니다. 역배열의 이 주식이 앞으로 역배열로 갈 것이냐 아니면 뚫고 올라갈 것이냐. 하지만 일단 반도체의 흐름이 굉장히 좋고요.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저는 롱의 관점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굉장히 중요한 구간에 걸려 있는데 조정이 올지언정 제가 봤을 때는 뚫고 올라가서 슈팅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. 왜 그러냐면 이런 기술적 반등에 대해서 이렇게 단봉으로 끌어올리는, 천천히 끌어올리는 이런 형태는요 상당히 좋습니다. 그래서 설령 조정을 좀 준다 한들 다시 파동을 그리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. 지금 보시면 이렇게 역헤드앤숄더 패턴도 충분히 나올 수 있는 부분 확인하시고요. 지금 일단 이 자리를 돌파를 해서 안착한다. 이 224일선 위로 안착을 한다. 그러면은 굉장히 큰 호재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롱의 관점으로 좀 보도록 하고요. 지금 올라가는 형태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큰 상승 15,000원까지도 슈팅이 일단 단기적으로 나올 수 있다라는 점 참고를 하시고, 이제 아무래도 반도체주들 중에서도 이게 지금 YC는 후공정 이 테마거든요. 앞전에 유리기판 한번 떴습니다. 유리기판 한번 떴고 이제 후공정에 대한 그 종목들도 하나씩 또 슈팅이 나올 자리가 있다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순서가 어떻게 되냐면, 자, 유리기판 첫 번째 한번 쏴줬고, 그 다음에 실질적인 반도체 생산 업체들, 뭐 제주반도체나 뭐 이수페타시스나 이런 종목들 한번 쏴줬고, 그러면은 다음 순서가 후공정이라는 겁니다. 후공정. 그러면 후공정에 대한 이 YC 그리고 뭐 엑시콘, 뭐 네오셈 요런 종목들 움직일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, 아마 YC도 한바탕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. 이렇게 분석을 좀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저희 주미다 가족방이라고 이렇게 저희가 종목 상담도 도와드리고 있고요. 추천주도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. YC캠 며칠 전에 엄청나게 큰 수익 먹었고, 이수페타시스 보이시죠? 축하드립니다. 관리방에 같이 드렸던 종목이에요. 이수페타시스도 수익 8%인가 났고요. 제주반도체 이틀 전에 상한가 갔죠. 그때도 참고로 여기 가족방에서 추천 나갔습니다. 아직도 입장 안 하신 분들 빨리 오시길 바랄게요. 밑에 더보기란에 보시면요, 저희 텔레그램 방 링크 있거든요. 텔레그램 설치하시고 링크 클릭하시면은 가족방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